안녕하세요. 오직 테슬라입니다. 중국에서 시승기가 쏟아지고 있습니다. 두 분의 네, 시승기를 바탕으로 우리가 타보진 않았지만 머릿속으로 그림을 다 한번 그려보자 라는 겁니다. 거의 완벽하다. 카니발, 아이오닉 나인, 이브이 나인 쉬세요. 이제 푹 쉬세요. 특히 저는 한국에서 카니발이 치명타를 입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가족이 여섯 명 이상이다. 자, 그 정도가 아니라면 그냥 아빠 차 끝판왕이 나왔다라는 겁니다. 일단 그 중국 따거성님들 양해 부탁드립니다. 허락 없이 가져왔습니다. 谢谢. 네. 자, 샴페인 골드 색상입니다. 네. 뒤쪽에 이제 해치. 저 트렁크의 해치가 위쪽에 있는 것이 굉장한 장점이다. 다만 저기에서 이제 이 열이랑 저기에 중간에 바 부분이 조금은 두껍겠죠. 자, 그리고 가장 궁금했던 거, 삼 열을 사용하면서도 적재 공간이 어느 정도 되냐 라는 겁니다. 분명히 주니퍼보다는 부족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밑에 잠수함 공간이 생각보다 깊게 있습니다. 앞으로 길이는 그렇겠지만 당연히 포, 어, 깊이는 충분히 깊은, 거의 같을 수도 있겠죠. 자, 공간이 있고, 그 다음 좌우에 네, 뭐 다양한 것들을 집어넣을 수 있는 그 공간, 공간도 그대로 유효합니다. 그래서 트렁크 공간을 생각보다 어느 정도는 네, 쓸 수 있다라는 것이죠. 삼 열을 접으면 뭐 말할 것도 없고, 다만 이제 삼 열을 접으면 요게 조금 애매한 게 이 열이 독립 시트이다 보니까 이 열과 트렁크 적재함의 분리가 덜 되죠. 거기에 무슨 막이 있거나 뭔가가 있어야 될 것 같아요. 별도로. 그래서 그게 아닌 상태에서 삼 열을 접어서 쓰면 공간은 충분한데 뭔가 분리가 안 되는 그 느낌이 조금은 네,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습니다. 적어도 삼 열을 사용하면서도 네, 삼 열까지 사용하는 뭐 오 인 혹은 육 인이 여행을 가면서 웬만한 짐들 실을 수 있다. 왜? 뒤에도 이 정도면 사실 프렁크까지 하면 충분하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삼 열을 접은 상태에서는 뭐 공간에 대해서는 뭐 말할 필요가 없다. 자, 그리고 이분은 이제 이 따거성님은 살짝 키가 작게 느껴지긴 하지만 이 열 공간에 일단 네, 앞뒤로 조절을 할 때 굉장히 충분히 어, 공간이 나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앞뒤로 조절은 됩니다. 그리고 이건 전동식으로 버튼을 누르면 쭉 끝까지 올라오고 내려가고 그런 형태입니다. 그리고 컵홀더는 네, 밀어서 들어가는, 그래서 이걸 얘기하지 않으면 혹시 모를 수도 있습니다. 깔끔하게 사라졌다가 누르면 나오는 슬라이딩 방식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공간을 대략 한 이 정도, 자, 충분히 성인 남자 기준으로 여유 있게 잡아놓고 난 다음에 삼 열을 가면 어느 정도 공간이 남냐. 자, 적절하게 했을 때 한 손가락 네 개 정도의 공간은 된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 다리는 보통 밖으로 꺼내요. 중간 통로로 꺼내기 때문에 그런 상태에서 엉덩이를 중간으로 살짝 빼서 앉으면 사실 뭐 성인 남자도 편하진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가능하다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죠. 머리 공간은 백칠십 초반 기준으로 허리를 빳빳하게 들면 어 아마 안전키가 큰 사람들은 닿을 수도 있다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약간 엉덩이를 만약에 키 큰 성인 남자면 엉덩이를 좀 쭉 빼고 네, 약간 틀어서 네, 약간은 구부정하게 앉아야 된다. 하지만 일반적인 여자분들, 그 다음에 아이들은 아무런 문제가 없을 정도로 공간이 확실하다라는 겁니다. 성인 남자 기준으로 좀 큰 경우에만 좀 네, 애매하지 그 외에는 다 가능하다. 자, 이 사람은 백팔십 넘는 사람인데도 어떻게든 뭐 하긴 하면 앉을 수는 있다라는 겁니다. 다만 그게 불편하겠죠. <clears throat> 자, 다른 따거성님들이 좀 더 궁금한 것들을 해결해 주셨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따거성님. 자, 허락 없이 사용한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자, 이게 유튜브가 아니고 저기 중국의 에스엔에스 상이신 것 같아서 뭐라고 좋아요나 따봉을 눌러지도 못하겠네요. 죄송합니다, 따거성님. 자, 일단 이분의 또 시승기 얘기하시는 걸 한번 보면, 아, 측면의 비율이 저는 왜 이게 모델 Y 주니퍼보다 더 좋게 느껴질까요? 모델 Y 주니퍼는 이제 가다가 굉장히 급격하게 후반에서 떨어지는 느낌인데 오히려 이건 그, 네, 곡선을 그대로 유지하면서 떨어지는 것 같아서 오히려 팰콘 윙이 없는 모델 X 같다라는 느낌이 들어요. 자, 굉장히 예쁠 것이다. 특히 이제 자극적인 붉은 색상 같은 것들은 정말 예쁘겠죠. 자, 뒤쪽은 이칠오의 음, 타이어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앞에 앞뒤랑 타이어가 다릅니다. 자, 그 다음 이거 궁금하신 분들 많으셨죠? 댓글에 많이 남겨주셨습니다. 이거 한국의 지하주차장이나 주차장 들어갈 때 턱 걸리지 않을까요? 라고 얘기를 하셨는데, 자, 높아졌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기존 주니퍼가 짧은 대신 십삼 점 팔 센티미터인 거고 이게 한 십육 점 구 센티미터 정도라고 합니다. 그래서 음, 길어지긴 했지만 휠베이스가 길어졌지만 아마 일반적인 대부분의 주차장에 네, 좀 급격하더라도 그 턱에 걸리지는 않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죠. 자, 그리고 여기서 모델 Y가 애초에 에스유브이이긴 한데 이건 기본적인 높이가 더 높으니까 실제 타면 눈높이도 좀 더 높겠죠. 더 에스유브이 같은 느낌이 들 겁니다. 그래서 이게 우리가 그냥 사실 모델 Y 주니퍼만 하더라도 가까이 가면 굉장히 크다라는 느낌이 들죠. 실제 이제 그게 유선형이니까 멀리서 보면 좀 작게 느껴지만 실제 가까이 가면 굉장히 크고 더 넙대대한데, 자, 이건 가까이 가면 어떻겠습니까? 더 높이 있는 거예요. 기본적으로 더 높이 있는 거예요. 덩어리도 뒤쪽이 더 크고 거대한데 높이까지 높아서 꽤나 실제 우리가 실차를 보면 그 위압감, 압박감이 상당할 것이다. 기존의 모델 Y 주니퍼보다 더 뭔가 크고 거대하면서 위로 올라와 있는 그 느낌이 상당할 것이다. 굉장히 다른 느낌을 줄 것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 좋다, 진짜 좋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공기 저항 지수도 오히려 이게 더 좋아요. 지금 보시면 모델 Y보다 모델 Y가 영 점 이이인데 영 점 이일육이래요. 그래서 굉장히 뛰어나다. 당연히 전비도 잘 나오겠죠. 고속 전비도. 그리고 이 디스플레이가 자, 기존에 십오 인치, 십오 인치대에서 십육 인치로 커졌는데 그게 단순히 그냥 십육 인치대로 조금 커진 게 아니고 해상도가 올라갔대요. 그래서 실제 사용하면서 <clears throat> 중국 이 따거성님이 얘기하는 게 굉장히 화질이 고화질이 됐다. 마치 우리가 핸드폰, 핸드폰에서 해상도를 올린 거 있잖아요. 그걸 올린 것처럼 해상도가 굉장히 올라갔다라고 해서 실제 눈으로 보면 기존 그 모델 Y 주니퍼보다 훨씬 좋다라고 이 디스플레이가 얘기합니다. 그래서 크기가 커졌고 해상도까지 올라가면서 이게 굉장히 다르게 느껴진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 다음 스피커가 세 개가 추가된 것에서 이제 기존에 없던 위치에서 추가된 것들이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게 이 열의 밑에 부분입니다. 이게 주니퍼가 있나요? 그래서 이 열 밑에 부분 여기에 스피커가 추가되어 있고 다른 곳에서 추가되어서 굉장히 음질이 좋다라는 것이고, 자, 그 다음에 당연히 아, 자, 이거 이게 과연 헤드레스트의 스피커일까 뭘까 했는데 스피커는 아니고 자, 버튼입니다. 그래서 눌러서 위아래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자, 이게 최대한 위로 올라가는 정도고, 자, 요게 최대한 아래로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앞뒤로는 안 되고 위아래로 조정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자, 그 다음 우리가 가장 네, 멋지다라고 생각했는 게 이게 그냥, 그냥 아빠가 고생해라, 희생해라, 네, 그런 차가 아니에요. 자, 아버지 운전석을 위해서도 네, 허벅지 어, 길이를 최대한 늘릴 수 있는 네, 익스텐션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그냥 아빠차, 그냥 순수한 일반 아빠차 아니야? 아닙니다. 잘 생각해 보십시오. 이건 육 인승이 타는데 운전석이 편하면서도 어, 제로백이 사 점 오 초대예요. 자, 이런 차가 내연기관에는 죄송하지만 없습니다. 약간 비슷한 거에서 살려면 최소 일억 중후반에서 이억대 이상이 넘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어떻게 보면 아빠 차의 거의 끝판왕이 나왔다라고 보-, 보시면 됩니다. 그냥 카니발 같은 것과는 성격이 완전 달라요. 자, 공간적인 면, 슬라이딩 도어 같은 것들은 카니발이 분명히 장점입니다. 하지만 적어도 달리기 성능, 내가 혼자 탈 때도 좀 시원시원하게 재미있게 혼자 탈, 타고 싶다. 자, 그런 면, 혹은 장거리 이동할 때, 자, 뭐 오토파일럿을 통한 좀 편하게 갈 수 있는 그런 부분, 자, 그런 면에서 오히려 이건 카니발과 뭐 아빠 차로 본다면 훨씬 장점이 많은 거죠. 그래서 자, 이 허벅지 받침 꽤나 나옵니다.
그 다음 이 열 똑같은 얘기를 합니다. 이게 전동식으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고, 그 다음 이게 최대 reclining을 어, 젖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요 정도, 뭐 일반적인 중국에서 유행하는 이 열의 뭐 무중력 시트 그런 것과는 전혀 다르고 그냥 상체가 한 저 정도까지 젖혀진다라는 겁니다. 근데 저 정도면 뭐 일반적으로 타시는 분들은 꽤, 꽤 편하게 이제 타시는 거죠. 자, 그 다음 네. 자, 이것도 역시나 똑같이 이걸 얘기하고, 자, 이게 운전석의 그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전체 좌석의 뭐 이거 조정 당연히 원래 가능했지만, 자, 보시면 기능이 굉장히 많죠. 이 열에 뭐 통풍, 열선 다 가능, 조절 가능하고, 마찬가지로 삼 열의 열선까지도 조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에서도 폴딩이 다 가능해요. 그러니까 운전석 디스플레이를 통해서 이 열, 삼 열 폴딩 전체를 하거나 아니면 다시 저, 젖히거나 이거 다 가능하고, 그 다음에 열선, 통풍 다 조절 가능해요. 물론 이것도 이제 뭐 일반적인 육 인승, 칠 인승 차에서 좀 상급으로 가면 이 정도가 되겠지만 뭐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제 폴딩 젖히고 열, 여는데, 자, 요게 우리가 생각하는 그거예요. 차박에서 기존의 왼쪽에 저게 주니퍼입니다. 확실하게 주니퍼는 지금 보시면 차이가 뭐 느껴지십니까? 물론 이제 이게 각도가 조금 다르긴 하지만 주니퍼는 이 각도에서 네, 룸미러가 안 보이죠. 자, 근데 저 육 인승 와이엘은 어떻습니까? 룸미러가 보이면서도 훨씬 더 높죠. 자, 이게 이거예요. 결국은 저 트렁크 가장 위쪽에 해치 부분이 주니퍼는 상대적으로 확 내려오면서 그 부분에서 이제 하는 거예요. 사실 주니퍼도 굉장히 여러 그 트렁크를 열어 젖혔을 때 개방감이 좋은데, 이 모델 Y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더 많이 이렇게 확 젖혀진 그런 느낌이죠. 높이가 더 높기 때문에. 그래서 이게 진짜 캠핑으로는 거의 끝판왕이다. 이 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성인 남자가 이렇게 이제 안쪽에 보여주려고 비교하려고 들어가는 느낌인데, 보십시오. 아직 들어가고 있는데도 머리가 이제 숙이면서, 그래서 상체가 이만큼 숙여서 들어갔을 때 이 개방감. 사실 이런 게, 음, 네. 이런 스타일이 거의 없죠. 그래서 진짜 캠핑의 끝판왕이 나왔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들어가서 이제 <clears throat> 이 열 폴딩하고 거기에서 앉은 상태에서 그 폴딩한 거기 위에 걸터 앉으면 사실 성인 남자 기준으로 이 정도로 꾸부정하게 됩니다. 그래서 사실 이것도 이 열에서 뭐 매트리스를 깔고 그 위에서 완전 성인 남자가 어리, 허리를 펼 수 있다. 그건 거의 불가능합니다. 근데 어린 아이들은 그냥, 네, 좀 작은 아이들은 실내에서 그냥 서서, 네, 재미있게, 네, 막 놀듯이 이 열 가고 삼 열 가고 그런 게 가능하고, 자, 여자들 정도면 매트리스 깔고 거기서 허리를 펴도 머리가 안 닿을 것 같아요. 남자들은 모르겠습니다. 그 매트리스가 어느 정도냐에 따라서 모르겠는데, 적어도 이 열 저 끝에서 삼 열 사이 그 정도의 매트리스 깔고 그 위에 허리를 편다라고 하면 살짝 구부려야 되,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은 들지만 적어도 네, 괜찮다라는 것이고, 역시나 똑같은 걸 비교해 줍니다.
이 공간인데 잠수함 공간이 있고, 그 다음 자, 요건 작은 캐리어예요. 제일 작은 사이즈의 캐리어를 요런 식으로 접으면 딱, 그러니까 넣을 때 딱 들어간다. 그러면 세우면 한 두 개, 세 개에도 얼마든지 실을, 실을 수 있겠죠. 세 개 정도, 작은 캐리어 세 개 정도까지는 삼 열 사용하면서 그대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것이고, 밑에까지 있잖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잠수함 공간에 하나 넣고 그 다음 세우는 거 세 개, 조금 빡빡하게 넣으면 세 개도 가능할 것 같다라는 것이죠. 자, 밑에 잠수함 공간에는 캐리어 하나 그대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자, 작은 캐리어 하나 집어넣었죠. 그럼에도 공간이 남죠. 그 다음에 위에 자, 작은 거 한 두 개, 세 개 세우면 잘하면 될 것 같죠? 네. 그래서 그 다음 프렁크에 하나 또 들어가죠. 자, 프렁크, 아, 프렁크에도 아마 들어가는 영상, 사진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자, 한 오 인 가족. 근데 작은 캐리어로 이제 여러 개로 해서 간다? 다 가능한 거예요. 사 인, 오 인으로 캐리어 한 세 개, 네 개도 해서 다섯 명이 캐리어 네 개 작은 거 들고 가는 것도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와, 진짜 대박이다. 생각보다 잠수함 공간은 깊습니다. 주니퍼와 거의 비슷한 것 같아요, 깊이는. 그래서 역시나 이제 공간에 대해서 얘기를 해줍니다. 시, 결국은 시트 공간이 가장 중요하니까. 자, 일반적인 정도에서 앉고 그 다음에 이 열 주먹 한 두 개 집어넣었을 때 머리 공간은 굉장히 남죠. 자, 이 남자인데도 머리 공간이 충분히 남아요. 자, 이 얘기가 뭐냐? 결국 이게 형태상으로 삼 열을 위해서 위에 굴곡 공간을 매끄럽게 쭉 끝까지 길게 높이 가져가다 보니까 사실 이게 오 인승, 오 인, 육 인 가족들도 물론 당연히 좋겠죠. 근데 삼 인, 사 인 가족에 이건 거의 최상인 거예요. 이 열에 타는 뭐 내 가족이 됐던 내 자녀가 됐던 누가 됐던 이 열의 공간의 그 거주성, 만족성이 거의 최상이다. 이 정도의 차가 에스유브이에 잘 없죠. 자, 머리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으면서도 차가 좀 높지만 머리 공간이 굉장히 많이 남아있고, 자, 의자 뒤로 최대한 밀어서 그 다음 최대한 뒤로 젖혀서 타면 이 열 공간의 만족도가 지금 이 차는 최고예요. 이만, 이 정도의 만족도를 주는 차가 지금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이게 단순히 그냥 오 인승, 육 인승, 오 인, 육 인 가족들 산다. 자, 그 개념이 아니고 아마 삼 인 혹은 사 인 가족들 정도에서도 사실상 끝판왕이 나온 거예요. 남자가 이 정도가 남으면 여자는 머리 윗 공간이 너무 많이 남, 남았다라고 생각될 정도로 이 열에서의 그냥 넓은 공간을 느끼는 거죠. 광활하다. 그리고 아까 이 정도에서 삼 열 갔을 때, 자, 주먹 한, 한 개 반, 두 개 집어넣고 요 정도 공간 마련해 놓고 삼 열 갔을 때, 자, 이 사람도 키가 뭐 한 백칠십 초 중반? 근데 자, 어거지로 하면 한 개 조금 더 남는다는 거죠. 그래서 자, 삼 열이 적어도 공간상으로 일반적인 남자, 성인 남자도 앉을 수 있다. 다만 그게 장시간 이동하기에는 좀 어렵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분명하게 공간감은, 공간은 다 뽑아냈다라는 거예요. 자, 머리 공간은 허리 쭉 펴면 사실은 조금 부족하다. 그래서 약간 꾸부정하게 삼 열에 타면 성인 남자까지 가능하고 애들, 여자 충분히 가능한 공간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쭉 다 중국에서 시승기가 엄청 올라오고 있는데 결론은 뭐냐면 어, 카니발과 아이오닉 나인, 이브이 나인. 근데 아이오닉 나인이나 이브이 나인보다는 이제 한국에서 대표적으로 아빠차라고 하면 카니발이죠. 근데 카니발도 이제 가격이 꽤나 올랐죠. 네. 물론 이제 이것과는 가격 차이가 좀 있어요. 근데 카니발도 옵션 넣고 뭐 하이브리드 하고 뭐 이런 식으로 하면 가격이 많이 오르잖아요. 그래서 뭐 카니발을 기본 모델 혹은 좀 저가 옵션 많이 안 넣고 탄다라고 하면 사실 대안이 없습니다. 그건 맞아요. 하지만 일반적인 가족이면서 어느 정도 돈 여유 있다. 자, 그러면 카니발은 뭐 일반적인 내연기관, 하이브리드는 너무 비싸고, 자, 일반적인 내연기관으로 해서 산다. 가솔린밖에 없어요. 이제는 뭐 디젤 단종된다라고 하니까 가솔린으로 샀을 때 그 연료비를 감안하고 이걸로 그냥 연료비 퉁친다 생각하고 차값은 좀 국내에 만약에 육구구구 아니면 칠일구구 뭐 이렇게 나오더라도 그 할부를 연료비로 퉁친다라고 생각하고 하면 아파차 타면서 가족차까지 해서 만약에 기존에 다른 차를 처분하면서 이걸 어, 차값은 조금 비싸지만 하면 충분히 괜찮은 선택지가 된다라는 것이죠. 돈 여유 있는 분들은 말할 필요도 없고, 오히려 그 모델 X 같은 경우에는 팰콘 윙이 진짜 멋지긴 하지만 비효율적이죠. 자, 그래서 그런 관점에서 이건 가격도 거의 뭐 합리적이면서도 어, 거의 성능은 지금 더 올라갔어요. 그래서 야, 이게 카니발이나 다른 다인승 차량들 상당수가 영향을 받겠다라는 것이고, 뭐 아이오닉 나인, 이브이 나인이 이제 국내에서 가장 대표적으로 영향을 받고 진짜 그 수요가 많이 감소할 것이다 라는 거고, 그 다음 카니발에 돈 좀 있는 분들, 좀 상급 옵션 집어넣고 할 수 있는 분들조차 그 중에서 이제 가족들이 뭐 많진 않아, 한 사 인이야. 자, 그런 분들도 솔직히 카니발보다는 이게 더 좋은 선택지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슬라이딩 도어 꼭 필요하고 어, 박스형으로 삼 열이 필요하다. 자, 그런 분들이 아니면 굉장히 많이 이게 수요를 가져가겠다라는 것이죠. 진짜 잘 나왔다. 그리고 앞에 얘기 드린 것처럼 이 차가 그냥 단순히 아빠 차는 아니에요. 자, 기본적으로 아빠 운전석에 앉아서 시트도 괜찮고 허벅지까지 받쳐주고, 그 다음 오토파일럿 있고, 그러면 장시간 운전하던 하는데 아빠가 덜 피곤하죠. 그러니까 아빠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아빠 차라고 얘기하면 아빠가 그래도 뭐, 음, 많은 것들을 포기하는 거죠. 재밌게 달리는 거, 뭐, 뭐 시원시원한 거, 뭐, 어, 그러니까 좀, 네, 아빠의 즐거움을 포기하고 대신 가족들을 위한 그 개념으로 우리가 주로 아빠 차라고 하는데, 이건 진짜 레알 마지막 끝판왕급 아빠 차가 나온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이게 제로백이 사 점 오 초예요.
지금 내연기관에서 박스형으로 그냥 이 정도로 탈 수 있는 그 에스유브이가 이 정도 성능에서 거의 없습니다. 벤츠나 비엠더블유의 그 육 인승 이상 중에서 최상급 모델, 뭐 에이엠지나 엠 오십, 육십, 육십 정도까지 올라가는 뭐 엑스 세븐, 뭐 엑스 파이브에서도 그렇고 마찬가지로 벤츠도 거의 최상급으로 올라가야지 약간 이 정도 성능, 사 초대 중후반에 제로백에다가 그래도 오 인 이상 탈 수 있는, 자, 이 정도의 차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차들의 가격이 어떻겠습니까? 네, 그냥 기본 일억 중후반 넘어가겠죠. 자, 근데 이건 그 절반 가격도 안 되는 데다가 성능은 제로백 사 점 오 초. 네. 그래서 할 말이 없다. 끝판왕이 나왔다 라는 겁니다. 대단하다. 감사합니다.